안녕하세요, 함브릴라입니다. 오늘은 블랙베리처럼 생겼는데 블랙베리가 아닌 핸드폰 하나 갖고 왔습니다. 바로 Htc 차차입니다. 자, 이 핸드폰 굉장히 생소하시죠? 무려 십 년 전에 발매한 이 Htc의 차차라는 폰입니다. 자, 언뜻 보기에는 블랙베리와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는데 가장 큰 차이점이 바로 여기 들어간 오에스가 안드로이드라는 겁니다. 잠깐 설명을 드리면 이천십 년, 십일 년 이때 초, 스마트폰 초기 시절에는 이제 아시다시피 아이폰은 계속 아이폰이었지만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쿼티 키보드가 달린 폰이 꽤 나왔던 시절이에요. 그래서 이천십 년 삼월 북미 지역에서 팔린 스마트폰 순위를 보시면 이제 일 위가 아이폰, 그리고 이, 삼, 사 위가 바로 쿼티폰입니다. 이 위는 이제 모토로라의 드로이드, 그리고 삼 위가 Htc의 드림인데 이 Htc의 드림이 바로 안드로이드가 처음으로 탑재된 스마트폰입니다. 그래서 북미 지역에서는 이제 안드로이드면서 이 쿼티 키보드가 달린 스마트폰이 어느 정도 수요가 있다 보니까 이제 엘지에서도 처음으로 만든 안드로이드 폰에 이 쿼티 키보드가 있고요. 삼성도 모멘트라는 쿼티 키보드가 달린 안드로이드 폰을 발매합니다. 근데 블랙베리와 결정적인 차이점이 뭐였냐면 보통 블랙베리는 이제 키보드가 바형으로 달려 있어서 얇지만 화면이 굉장히 작아요. 근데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슬라이드형으로 쿼티 키보드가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두께가 두꺼운 대신 화면이 크다는 또 장점이 있었습니다. 그럼 다시 차차로 돌아오면 이제 이거는 이천십일 년 유월에 발매를 했습니다. 그 당시에도 당연히 플래그십은 아니었고요. 보급형 중에서도 보급형. 가격이 굉장히 쌌어요. 한 삼백 달러에 발매가 되었고 스펙도 굉장히 낮습니다. 그리고 재밌는 건 이게 발매 당시에 이제 소셜 네트워크를 위한 폰이다 막 이렇게 홍보를 했는데 그 이유가 바로 이 페이스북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이 버튼을 눌러만 주시면 바로 페이스북에 포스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무조건 페이스북만 돼요. 이게 커스텀을 할 수가 없네요. 스펙을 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스냅드래곤 에스원, 정말 초창기죠. 스냅드래곤 에스원 들어갔고 램이 오백십이 메가, 그리고 내장 메모리도 오백십이 메가입니다. 그 당시에도 굉장히 짠 것 같아요. 오백십이 메가는. 그리고 화면은 이 점 팔 인치, 이거 터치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 버튼 네 개와 이제 물리 버튼 두 개까지 있고, 그리고 옆면을 보시면 이 옆면이 살짝 휘어 있어요. 그래서 이 그립감이 생각보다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통화할, 통화할 때도 여기에 딱 얼굴이 맞게끔 이렇게 휘어 있고요. 그리고 뭐 여기 전원 버튼, 이어폰 단자, 그리고 볼륨 버튼 이외에는 뭐 특별할 게 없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뒷면을 열어서 키보, 아, 여기 배터리도 당연히 갈아 낄 수 있고, 그리고 에스디 카드 삼십이 기가까지 되고요. 여기 유심 카드를 넣는 겁니다. 이제 이 제품은 아쉽게도 우리나라에서 정발은 되지 않았고요. 뭐 북미 지역이나 아시아 지역에서, 어, 정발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전면에 삼십만 화소, 후면에 오백만 화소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영체제가 안드로이드 이 점 삼 진저브레드라는 게 들어갔어요. 정말 추억의 오에스죠. 그럼 먼저 한번 전원을 넣어볼게요. 자, 이게 Htc 차차인데 사실 이천십일 년쯤에는 안드로이드가 막 지금처럼 완성된 것도 아니었고 막 디자인도 사실 좀 투박했어요. 근데 이때 Htc는 이 센스 유아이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그나마 디자인 쪽으로도 볼만했고 꽤 쓸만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래도 역시 쿼티 키보드가 가장 중요하겠죠. 근데 이 블랙베리와 다르게 또 여기 방향키가 들어가 있어요. 사실 이거는 뭘 위한 건지 모르겠는데 방향키가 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이거 써본 소감인데 역시 쿼티 키보드는 블랙베리가 넘버원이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키보드를 눌렀을 때 이 키감이라는 게 사실 그렇게 좋다고 생각이 안 들어요. 이게 블랙베리 이제 보급형으로 나온 구칠이공이라는 건데 이 보급형으로 나온 블랙베리랑 비교해 봤을 때 키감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또각또각하는 그 맛이 없어요. 아쉽게도. 그게 굉장히 아쉽고, 그래도 이 키보드 불빛은 또 들어옵니다. 야간에 키보드 불빛이 은은하게 들어오는 게 또 이쁘고, 지금에 와서 사실 뭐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이 마켓은 마켓입니다. 구글 스토어가 아니고. 어쨌든 마켓 뭐로 다운받을 수 있는 어플도 없거니와 호환도 안 되기 때문에 뭐 받을 수도 없고, 그리고 아까 제가 용량이 오백십이 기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제가 아무것도 안 깔았는데도 초기 용량이 백십구 메가가 남았습니다. 아, 오백십이 메가 기가라고 했네요. 근데 어쨌든 그래서 뭐 용량이 이렇게 적기 때문에 뭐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그 당시에 제가 엠피쓰리를 삼십이 기가로 썼는데 이거 오백십이 메가는 너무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뭐 그래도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뭐 인터넷으로 그래도 서핑 정도는 할 수 있는데 이게 또 한글 키보드가 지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따로 받아주셔야 되는데 그 과정이 아, 좀 귀찮습니다. 저는 그냥 안 받았어요. 왜냐면 안 쓸 거니까요. 그래서 대충 키보드를 보여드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거는 이제 중국어고, 그래서 영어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이게 또 오래돼가지고 또 키가 잘 안 눌려요. 대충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당히 느리죠. 뭐 사실 이걸로 그래요. 지금 뭐 이걸 쓸 수 있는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나름 뭐 빠릿빠릿하네요. 이렇게 또 웹서핑 그래도 웬만큼 되네요. 의외로. 그 네이버 한번 가보면 그래요. 이런 느낌입니다. 어쨌든 뭐 Htc 차차 제가 뭐 쓰려고 산 건 아니고요. 그냥 좋은 가격에 나와서 장식용으로 한번 살, 그냥 두려고 샀습니다. 어쨌든 너무 귀여운 폰이고, 이 당시에, 이 당시에 제가 아마 이걸 알았다면 이걸 써봤을 텐데, 어, 조금 아쉽긴 합니다. 어쨌든 오늘 Htc 차차였고요. 다음에는 제가 블랙베리 폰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